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죄송합니다. 찬송가 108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108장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앉아 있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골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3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내 마음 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이 전도서 3장은 이 모든 만물에는 때가 있다라는 말로 유명한 장입니다. 아, 정말로 그렇죠. 모든 것들에는 때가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습니다. 싸울 때가 있고요. 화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무엇보다도 이 전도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사람에게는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는 전도서 2장에서 죽음이 우리의 가까이 있으니 모든 것이 헛됨으로 욕심을 버릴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말씀도 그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우리의 죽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정확한 때에 일어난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전도서 3장의 말씀을 특히 갑작스러운 죽음을 당하신 그런 성도들의 가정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에 자주 나눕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 죽음이 너무나도 갑작스러워서 받아들이기가 힘들기 때문이죠. 저는 지금까지 사역을 해오면서 정말 이렇게 뜻밖의 죽음을 당하는 것들 종종 보았습니다. 태어난 지 3개월 만에 죽은 아이들도 있고, 또 어린 중학생이 그 어린 나이에 종양이 목에 생겨가지고 전신에 마비가 오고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한 그것을 보기도 했습니다. 멀쩡히 대화하고 돌아섰는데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죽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런 집에 가서는 뭐라고 할 말이 없더라고요. 다 참 젊은 나이에, 어린 나이에 이 죽음을 당한 경우에는 다 황당합니다.
자, 그러나 그런 속에서도 확실하고 또 우리가 모두 인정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의 기한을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만 그것을 모를 뿐이지 하나님의 정하심에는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범사의 그 시작과 끝을 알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특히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누군가 언제 죽을지를 먼저 좀 알려주신다면 그 당사자도 그리고 그 주변의 사람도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는 해놓고 이 죽음을 맞이할 텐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시지 않으십니까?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전부 알 수 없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우리의 알 수 없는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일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게 하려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두려워하면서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의 사람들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시기도 하고 또 그것을 임의로 가져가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요. 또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섬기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인터넷 커뮤니티의 글들을 보면서 재미있는 현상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보통 인터넷상에서는 하나님을 욕하고 교회를 욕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유독 하나님을 욕하는 댓글이 달리지 않는 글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어머니, 아버지 혹은 배우자나 자녀들이 죽을 위기에 있을 때에 기도해 주세요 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그러면 댓글들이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글들이 달려요. 놀랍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을 욕하고 교회 욕하고 더 나아가서 종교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들도 이때에는 하나님 없다, 신 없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요. 잠잠합니다. 물론 이들 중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때에는 이 신을 향한, 이 하나님을 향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바로 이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범사의 기한의 주인이시며 우리 생명의 주인이시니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만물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사의 기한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을 섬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요, 우리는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 3장 20절부터 22절의 말씀입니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모두 한번 죽고 나면 다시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가게 되면 그를 다시 불러올 수 없게 되는 거죠. 드라마나 영화에서 그 영혼을 이 땅에 막 부르거나 아니면 그 영혼이 이 땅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묘사가 나오는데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리가 없다는 것이죠. 영혼은 하늘로 가버리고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살릴 수도 없는 것이죠. 자, 이것은 우리로 매일의 삶이 어떠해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합니까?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왜요? 인생은 한번 살면 돌이킬 수가 없고 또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번 죽는 것에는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지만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보람되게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결국 마지막 날에 칭찬과 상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기한을 정하시되 특히 우리의 삶의 시작과 끝을 임의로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하시면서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둘째로 매일매일의 삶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의 본분을 다하시며 하나님을 잘 섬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이 무지한 우리들은 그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두려워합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 두려워하면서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의 삶에 이렇게 끝이 다다를 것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족들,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두려워하며 함께 경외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한번 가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 시간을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시간이 빨리 갑니다. 올 2020년 한 해가 좀 코로나로 인하여서 정말 무엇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빨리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한 해를 정말 잘 마무리하고 또 21년 한 해에도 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심판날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칭찬만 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삶 오늘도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병석에서 누워서 투병하고 계시는 우리 지체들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그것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뜻이 계신 것이라면 하나님, 이 뜻 가운데 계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투병하시면서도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잘 붙들므로 흔들리지 않는 자들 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또 우리 모두가 또 그 당사자가 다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큰 뜻이 그들에게 나타나고 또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